오늘 시도지사 간담회 관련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취임한 지 59일 만에 전국 시도지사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균형 발전은 지방에 대한 배려나 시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지속 성장과 발전을 위한 국가의 생존 전략이라면서 소비 쿠폰 지급을 통해 보여드린 것처럼 수도권보다 지방에 더 많이 지원해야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국가정책이나 예산 배분 결정에서도 이런 원칙을 최대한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데 지방정부 역할이 현실적으로 매우 크다면서 더 노력해달라 당부했습니다. 시도지사 협의회장을 맡고 있는 유정복 인천시장은 대통령께서 조속히 시도지사 간담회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에 감사드린다면서 국민주권정부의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이어 중앙정부에 집중된 자치권과 인사권, 재정권을 지방정부에 이양하는 지방분권형 개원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은 자연재난 대응 종합대책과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지급 현황 및 사용 촉진 방안에 대해 보고했고 시도지사들의 자유토론이 이뤄졌습니다. 시도지사들은 한 목소리로 한미 관세 협상의 성공적인 마무리를 축하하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오영훈 제주특별자치도 지사는 감귤 등 1차 산업의 비중이 큰 제주도민들은 농업 부문에 대한 추가 개방 없이 협상이 타결된 걸 기적으로 여긴다 전했고, 김영록 전남지사는 도청 앞에서 대규모 시위를 준비하던 농민단체들이 오히려 고맙다, 환영한다는 전화를 걸어왔다며 농업시장을 지켜낸 협상 결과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첨단 산업이 도내에 집중돼 관세 협상이 초미의 관심사였는데 협상이 잘 타결돼 기쁘다 밝혔고, 김두겸 울산광역시장은 자동차는 숨통이 트였고 조선은 새로운 기회를 잡았다면서 울산 시민들이 정말 기뻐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한편 이철우 경북지사는 전임 정부가 12.3 계엄 후 에이펙 준비에 손을 놓는 바람에 경주에서 거의 살다시피 하고 있다면서 에이펙 준비를 차질 없이 하겠다 다짐했습니다. 이어 경주 에이펙을 계기로 대한민국이 초일류 국가임을 세계에 알려야 한다면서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잘 설득해 하노이 빅딜에 버금가는 경주 빅딜이 나오길 기원한다 전했습니다.
그 밖에도 시도지사들은 소비 쿠폰의 신청과 지급이 원활히 이루어지고 있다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을 전하였습니다. 또한 수해 복구 작업의 어려움을 토로하면서 특별 재난지역 추가 선포와 재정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시도지사들의 의견이 국정에 신속하게 반영될 수 있게 하겠다면서 지방행정을 하며 느낀 문제점들을 조금씩 개선하고 지방자치와 분권이 실질화될 수 있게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저기 뒤에 먼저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데일리한국 박준영입니다. 유정복 시장이 이야기했던 지방분권형 개헌에 대해서 대통령님께서 어떤 반응을 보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특별하게 반응을 보이진 않고요. 지방이 더 많은 자치권을 가지고 예산이라던가 여러 부분에서 더 자주적인 힘을 발휘해야 된다. 이 정도의 원론적인 이야기만 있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채널A 이상원입니다. 현안 관련해서 두 가지만 좀 여쭙겠습니다. 레빗 백악관 대변인이 우리나라와의 협상 타결을 알리는 브리핑에서 쌀 시장을 개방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방금 부처 자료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쌀을 개방하지 않는다는 점을 다시 확인하긴 했는데 왜 양측의 입장이 다른 것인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오늘 코스피 지수가 급락하면서 3,100원, 110원대 장을 마감했는데 세제 개편안이 영향을 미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한 대안이나 조치를 구상하고 있는지 여쭙습니다.
첫 번째는 질문하실 때 조금 잘못 말씀하신 거죠? 네, 레빗이 쌀시장 개방했다라고 말씀했다는 거잖아요. 기존 이미 우리는 농축산물 시장의 99.7%가 개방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 나머지 0.3%에 대해서 더 개방하거나 이런 게 없다는 우리 측 의견이 맞습니다. 그런데 약간 상세 품목에서 이를테면 검수나 검역 과정 같은 것들을 더 쉽게 한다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변화는 어쩌면 있을지도 모릅니다만 전체 양에 있어서 그건 오히려 조금 오해가 있었던 것이 아닐까. 미측에서 요거 부분은 개방폭이 더 늘어났다라거나 99.7%에서 늘어난 부분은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 급락이 이게 어떤 식의 선후관계가 있을 건지 모르겠지만 이 인과관계에 대한 분석을 물어보신 것 같아서 인과관계에 대한 분석은 조금 더 면밀히 이루어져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단순히 코스피 등락은 어떤 세제 개편에 대한 보도 이후에 이루어졌다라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한 인과관계는 나중에 좀 더 분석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먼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SBS 비즈 우영준입니다. 김병기 민주당 대표께서 SNS 통해서 세제 개편안에 나온 10억 대주주 기준 상향 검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혹시 대통령실에서도 검토하고 계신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부분은 일단 원내에서 발표된 얘기인 것 같은데, 원내의 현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세제 개편에 대해서 발표를 한 게 어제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그 이후에 특별히 저희가 세제에 대해서 지금은 논의하고 있는 바는 없고요. 만약에 또 당이나 혹은 입법기관에서 제안하는 부분이 있으면 충분히 고려할 수도 있고, 그리고 소통할 수 있지만 아직은 그런 단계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생 많으십니다, 대변인님. 강원도민일보 이세훈 기자입니다. 오늘 간담회 시작에 앞서서 시도지사협의회 측에서 중앙지방협력회의 개최를 요청했는데 오늘 이와 관련한 향후 일정이나 장소, 방식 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거론된 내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없었다면은 대통령실에서 검토하고 계신 소통 시스템이 있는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논의되고 있지는 않았지만 오늘 회의 일정이 10시 반부터 원래 오찬 포함한 1시까지 일정이었는데 그래서 11시 48분 정도에는 회의를 정리하고 오찬장으로 옮기는 게 일정이었습니다만 1시 40분 정도까지, 그러니까 거의 1시간을 넘겨서까지 거의 17개 시도지사분들의 의견들을 전부 다 청취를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점심시간이 늦어지면서 계속된 어떤 현안에 대한 점검과 의견들이 나눠졌고 분기별로 이 일종의 면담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면담을 기약하면서 정리가 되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매일노동뉴스 연윤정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제일 책무다라고 이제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지방정부 역할을 말씀하셨다고 했는데, 대통령님의 그 공약 중에서 근로감독과 관련해서 지방공무원의 이제 그 특별사법 경찰권 부여로 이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같이 근로감독을 한다는 내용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특별히 오늘 좀 회의에서 이야기가 나왔거나 아니면 시도지사님들께서 의견을 좀 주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거 지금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아마 고용노동부 장관님 말씀했다시피 특사경 문제라던가 그리고 근로감독관은 이미 어느 정도 확충되었다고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주로 청취를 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중앙의 이야기를, 그러니까 대통령의 입장을 전달한다기보다 오늘 사실 두 가지 주제였지 않습니까? 지금 재난재해 상황이 어떻게 잘 마무리되어 가고 또 이 부분에 있어서 피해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소비 쿠폰 관련해서 어떤 현실에 있어서 행정에 있어서의 문제점이나 어려움이 없는지 그리고 이 부분에 뭐 개선할 점은 없는지 얘기를 했지만 많은 부분에서 지역 경제 내지는 지역 행정에 있어서의 여러 제안들을 해주셨기 때문에 오히려 듣는 자리여서 그 부분이 특별히 더 집중적으로 논의를 되지 않았고 그 시도지사 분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더 안건을 가져오신 분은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네, D2뉴스의 황재동 기자입니다. 현재 정부가 지금 5극 3특 공간구조 재편을 계획 중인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대전 충남 행정통합 오늘 지원 요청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결이 어떻게 보면 좀 다른데 대통령께서 어떤 발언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입장이 어떠신지 여쭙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진행 과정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혹시 대전 충남의 그런 행정구역 개편에 있어서의 혹시 지역민들의 의견에 있어서 이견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묻는 자리였고요. 특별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다른 당신의 견해를 밝히거나 하진 않았고, 네, 그래서 잘 진행되고 있느냐 이런 진행 상황들을 좀 점검하셨습니다. 네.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취재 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 아까 대변인께서 그 농산물 개방과 관련해서 상세 품목의 경우에 검수 검역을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 좀 주셨는데요.
네.
실제로 사과나 감자 같은 항목에 대해서 추가 개방 요구가 있을 때 검역을 완화하는 방식으로 개방 가능성이 있는 것인지, 특히 LMO 유전자 조작 감자 같은 것들에 대한 수입 개방 문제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측 입장에서는 쌀이나 혹은 이 농축산물에 대해서는 이 개방폭을 넓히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런 상세 항목 같은 건 여전히 조금 조율과 협상의 여지가 남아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저희가 여론을 어떻게 잘 전달하고 또 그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은 확정돼서 그렇게 갈 거다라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네, 지금은 더 이상 밝히기 좀 어렵지만 일단 저희로서는 쌀이나 농축산물 시장에 대해서 개방이 안 된 건 확실히 맞다. 그 세부적인 요건에 있어서 어떤 서로의 이해가 조금 달랐다. 그러니까 이 이해라는 게 인지가 좀 다를 수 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데일리 김유성 기자고요. 사실 저희한테 좀 중요한 걸 하나 여쭤보긴 할 텐데 오늘 관세 협상단 귀국을 하는데 오늘 저녁이나 아니면 주말에 좀 관련 회의나 보고 등이 좀 있을까요? 혹시 예상을 해도 될런지 질문 드려봅니다.
제가 잘 알 수는 없지만 이미 다 완결된 그 협상이고 타결된 거라서 굳이 사후보고는 없을 거라고 제가 짐작만 합니다. 네, 혹시 있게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기 뒤에, 네.
네, 감사합니다. 요미우리 황웅재입니다.
네.
아마 경북지사 발언, 에이펙에 관련된 발언 이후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잘 설득하셔서 하노이 빅딜처럼 에이펙에서도 경주 빅딜이 일어나게 해야겠다.
네.
제가 이렇게 들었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경북 지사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 그게
네.
거기에 대한 혹시 이건 아마 북한의 김정은을 염두에 두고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대통령의 반응이라든가 이런 게 있었으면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모두 기분 좋게 웃었습니다. 네, 되게 유쾌하게 말씀을 하셔가지고요. 네, 네, 네.
저 한겨레 신영철입니다. 대통령 휴가 가신다고 아까 일정 공개됐는데 휴가 기간 중에 혹시 공개 일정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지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 추진 상황 혹시 추가로 설명해 주실 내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2주 안에 와달라고 트럼프가 이야기했는데 혹시 그 안에 가는 걸로 우리도 방침인 건지 궁금합니다.
네. 휴가 일정하고 방미 일정 말씀하신 것 같아요. 휴가 일정 관련해서는 특별히 언론에 공개할 만한 사안이 있는 것인가라고 물어보신 것 같은데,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 하면 사후 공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니까 굳이 언론에 공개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풀단과 함께 한다거나 하는 일정은 제가 알기로 지금은 잘 모르기도 하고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일정이 생긴다면 사후 브리핑으로 아마 전달되지 않을까 싶고요. 방미 일정은 복잡다단한 국내 일정의 정리도 있고 그리고 외교 문제라 양국의 조율도 있기 때문에 아직 정확하게 정해진 일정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저 MBN 표선우입니다. 저도 휴가 관련해서 여쭈려고 하는데요.
네. 네.
그 한미 정상회담이 어쨌든 조금 가시화되고 있는 만큼 휴가도 사실상 좀 일하는 휴가가 되실 것 같은데, 뭐 골프 연습이라든지 한미 회담 위에서 좀 구체적으로 계획하시고 있는 준비 방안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독서하신다고 이제 공지가 나왔는데 역대 대통령들이 여름 휴가지에서 읽은 책들이 항상 화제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혹시 예정돼 있는 뭐 책 목록이 있으실지 여쭙습니다.
아마 순차적으로 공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독서 목록이나 아니면 영화 관람 목록 같은 거는 아마 공개할 예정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그건 좀 차후에 공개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을 위한 준비를 어떻게 하실지는 저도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짐작할 뿐. 그것 역시도 사후적으로 스틸 사진이라던가 혹시 브리핑 내용으로 간략하게 전달될 수 있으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TV조선 최민식인데요. 오늘 회의에서 그 민생 회복 쿠폰 사용 관련해서 뭐 문제점은 보고된 게 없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그 말씀 주신 거 들어보면 이제 잘 사용되고 있다는 보고만 올라왔다고 하신 것 같은데 애로는 없는지 궁금합니다.
애로사항이라기보다는요. 네, 오히려 굉장히 거의 90% 이상 다 거의 발급받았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고 어떤 지역에서는 그래서 그냥 나눠주는 카드 방식 말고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로 전액 전부 다 이렇게 넣어드리면 오히려 행정인력은 좀 더 인력적으로 편할 수 있을 것 같다. 요 정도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 KBS 방준원인데요. 아까 방미 관련해서 정확하게 정해진 일정은 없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혹시 이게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2주를 예고했는데 그 2주가 벗어날 가능성도 혹시 있는 것인지 2주 내가.
그러니까 그것도 저희가 정해지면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저희도 이제 정해진 일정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바꿀 수 없는 일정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양국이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